이게 이겼지, 내가 민규님? 난리 났네, 지금 룬티스님이. 민규님 엄청 놀리고 있다네요. 아, 민규님 제가 꼭 이겨줄게요. 좀만 기다려봐요. <laughs> 밤 새자, 밤. 얼려라. 아, 용분. 그렇지. 한 번 더, 한 번 더. 이거는 못 이기겠는데? 용린 선화 써야 되는데, 얘가? 횟수가 너무 많이 나왔잖아, 린. 지금 타격수가. 태호가 아직 안 죽었어? 이제 죽었네? 아, 이거 반격이 없어가지고, 여기서 반격에서 횟수를 짜자자자 깎아줘야 되는데. 반사 데미지 너무 없네. 쓰면 안 돼. 에이스 아직 1도 안 나왔는데? 흑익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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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잠깐만, 에이스 잡았다. 또 해도 질 것 같음? 아리엘 꽂았다고? 어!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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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한 번만 뛰면 돼, 한 번만! 한 번만. 한 번만 뛰어라, 한 번만. 아, 빗 나왔어! 아, 근데 괜찮아. 태호가 횟수가 더 많은 것 같아. 어! 어, 잠깐만. 태호가 횟수 더 많을 건데? 이거 나간대, 이거. 잠깐만, 이거 나가면. 아! 와, 이제 자러 가자, 우리.